어르신은 처음에 오- 오셨을 때 제일 불편하셨던 게 이제 만성적인 기침이랑 그 식욕 없으신 거, 기운 없으신 거, 제일 불편하셨던 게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처음에 이제 기초가 병원에서 그 코로나 예방을 맞고, 예, 독감 맞을 때 관계없는데 코로나 맞고 났는데 그 이튿날 보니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.
네,
그 기침이 자꾸 심하고 그 감기하고 겹쳤겠지, 그죠?
네, 음, 그렇겠죠.
그리고 또 기다리라고 하니까 그렇고, 그날 토요일이라 가지고 그날 약 받아가지고 뭐 기침약에 간단하게 먹으면 안 되겠네. 처방전 없이 되나? 한 삼 일 걸 주더라고. 오늘 약간 뭐 괜찮은 것 같더만 전혀 안 돼. 그러니까 그 박진우 그 내과가 이제 그 하여튼 그 예, 그러니까 그 추, 뭐 처방전을 제가 약을 지었는데 이 삼 일 먹고 나면 안 돼.
음, 유명한 내과 가셔가지고, 음,
또, 또 먹고 나면 또 그대로.
음,
또 다음에 뭐 오 일분을 지어주더라고. 그럼 먹다가 하고 이거는 진저히 안 되고 신약 먹으면 바로 들어줘야 되거든요.
음, 그렇죠.
한약하고 전혀 다르거든요.
다르죠.
한약은 좀 오래 기다려야 되지만 이거는 바로 뭐 효과가 이제 나타나요. 아까 자꾸 더한 것 같아.
음,
그럼 몸이 자꾸 마비되고 막 이상하게 안 되겠어요. 그래가 여보 기침이 아주 딱 주기가 있대.
음,
그러니까 설마 한방을 한번 치료해보지 뭐. 그러니까 제가 찾아왔거든요.
음,
근데 선생님이 아주 권위적으로 말씀, 오늘 말씀 딱 맞거든요. 이 기침 자체가 그 항생제를 끄는데 조금 완치는 안 돼도 조금 진전되니까 뭐 가능성이 있겠는가 싶은 게 너무너무 고마운 분이고 관계자 전체 분 고맙습니다.
음,
하여튼 자주시고
음. 지금 약 드신 지는, 우리 한약 드신 지가 한 열흘 정도 되셨다, 그죠?
지금 현재 그건 모르겠어요.
예, 네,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됐는데, 전보다 컨디션도 낫고, 입맛도 전혀 없으셨는데, 그나마 좀 많이 올라오고, 네, 주무시는 건 어때요?
그건 좀 예. 예. 예, 조, 조금 좀 도수는 걷고, 예. 주문 잔액이 조금 많이 가지고, 예.
잠, 자는 건 아직 잘 안 주무시고, 음, 하루에 네 번 정도 계시고, 음, 그래도 처음 오실 때보다는 지금 훨씬 덜 불편하시죠?
세 번, 네 번까지 깼어요. 소, 소변 자주 보고. 조금 호전돼 가고 있어요.
네, 앞으로 더 좋아지실 거예요.
하여튼 고맙습니다. 관계자 전체, 원장님도 중요하지만 관계자 여러분들도 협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네. <laughs> 아유, 이제 좋아지기 시작, 시작을 하셨으니까 꾸준하게 치료하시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.
양심적으로. 예. 예.
지금도 그나마 살만한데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아지실 거예요.
예. 이제 말 잡수면 하지만 나가면 하는 건 모든 게 마비가 되고 하기가 싫고 기량이 떨어져요.
음,
근데 나가 뭐 아픔이 뭐 더 환장하겠어요.
그렇죠.
일평생 벌어가지고 삼십삼 년 동안 한 직장 다니며 평생을 벌어가지고 아니 가, 갈 때 너무 서글퍼요.
음, 음, 맞아요.
그리고 사는 것도 건강해야 사는 게지. 식욕이 떨어지면 마, 마사 귀찮아요.
음, 식욕 떨어지면 기운도 같이 떨어지잖아요.
내가 같이 또 하루도 안 빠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설날 추석날도 가는 게 매일 가가 이제 움직이죠. 오후에 비록 오후에 가 저녁 먹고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샤워 딱 하고 집에 들어오고 뭐, 그 당뇨가 있기 때문에 자전거 타요. 그까지 자전거 타고 다니거든요.
음.
그래 좋아요. 그리고
전에 그 매일 가시는 것도 이렇게 컨디션 좀 올라오고 나서 가니까 좀 더 낫죠?
그래서 매일, 하여튼 매일 갔어요. 영 낫지요.
네, 영 낫죠?
예.
네, 내려올 때도 영 나, 나으시고.
그, 그렇지요.
예. 예.
선생님 고맙습니다.
예.